아, 인뿌삐 속 얘기 왜 이렇게 안 하냐고? 아, 인뿌삐? 인뿌삐는 원래 속 얘기를 안 해서 인뿌삐인 거예요. 인뿌삐가 자기 속내를 보여준다는 거는 그 사람을 믿고 있다는 거야. 그 사람을 신용하고 있다는 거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인뿌삐가 속 얘기를 안 한다는 거는 그 사람은 아직 못 믿어온 사람.
로자파크스님 슈퍼채팅만 5,000원 감사합니다. 상대방은 여자, 타부서지만 매일 보는 사이예요. 업무적으로 부탁할 거 있으면 먹을 거나 커피 한 잔 주면서 대화하거나 톡하는데 사적인 얘긴 오늘 처음 했는데 대화 조금 하다가 끝맺으려는 게 보임. 관계 발전하고 싶은데 그 여자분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 있을까요? 업무적으로 매일 보는 사이라 잘 못되면 껄끄러워질까봐 방법을 모르겠네요.
그게 껄끄러우면은 뭐 아무것도 안 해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그게 껄끄럽지 않아야 돼. 본인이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 본인도 알고 있잖아 지금. 그러면 안 된다는 거를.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 그러면 안 돼서 그러진 않을 건데 어떻게 잘 될 수 있을까요? 이거잖아 말이 지금. 야, 이거는 야, 씨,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아, 무슨 뭐 너 이제 뒤에서 이제 내가 이렇게 조종해가지고 움직여라 움직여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오늘은 사내 연애가 많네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내 연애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3월달이잖아요. 이제 회사도 뭔가 새로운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 날씨도 지금 점점 살랑살랑한 그런 날씨라서 마음도 같이 살랑살랑 하는 그런 시즌이에요. 이제 벚꽃 딱 피잖아? 다 끝났어. 막 벚꽃 보러 갔는데 어쩌고저쩌고 막 이번에 뭐 산책 가기로 했는데 뭐 벚꽃 보러 가기로 했는데 뭐 사진을 찍었는데 뭐네 어쩌네 뭐 저한테 팔짱을 꼈는데 뭐네 어쩌네. 아휴, 다음 달 돼봐라. 딱 2주일 더 지나잖아? 이 판 난다 진짜로. 네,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좀 살랑살랑해지는 계절이기도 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일단 사내 연애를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스스로에게 내가 정말 선택권이 있었나를 생각을 해봐. 높은 확률로 없었을 거예요. 사내에서 선택권이 있는 게 아니라 사외에서 선택권이 내가 있었나, 이 여자 말고 다른 여자랑 카톡할 일이 있나, 그러니까 뭐 공적인 거 말고 좀 썸 타는 여자라든지 좀 연락을 하는 여자라든지 그런 사람이 있나, 2명 이상. 아, 없을 거예요. 그러면 내가 과연 사내에서 이 사람을 선택을 한 게 맞나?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인 거밖에 없지 않나? 그러니까 갤럭시 아이폰 선택을 했냐 이거야. 어쩔 수 없이 지금 모토로라 쓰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을 해보라 이거야. 다른 사람 다 스마트폰 쓰고 있는데 나 혼자만 폴더폰 아니냐, 이 생각을 해보라 이거야. 아니 왜 시선이 회사로 갈까? 회사 밖은 위험해서 그런가? 아니 지금 맨날 그게 맨날 회사 집 회사 집 밖에 안 하니까 여자를 볼 수 있는 장소가 회사밖에 없어서 그래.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공식적인 걸 너무 좋아해. 내가 꼬실 건 아니지만 꼬셔질 수도 있는, 꼬셔졌으면 좋겠는, 나를 까지 않을, 그걸 이제 자연스럽다고 이제 포장을 해. 그런 사람을 만나고 싶어해. 근데 밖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 감조차 안 오는 거야. 내가 말을 걸 명분이 없는 거야. 그냥 말을 걸면
비타민 반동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연애하고 싶어요.
얼마 전까지 했었잖아. 말을 걸면 안 되는 줄 알아. 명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말을 걸면 그 말을 건 게 명분이야. 생각을 좀만 바꿔보자고. 아, 인뿌삐 속 얘기 왜 이렇게 안 하냐고? 아, 인뿌삐? 인뿌삐는 원래 속 얘기를 안 해서 인뿌삐인 거예요. 인뿌삐가 자기 속내를 보여준다는 거는 그 사람을 믿고 있다는 거야. 그 사람을 신용하고 있다는 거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인뿌삐가 속 얘기를 안 한다는 거는 그 사람은 아직 못 믿어온 사람이라서 <laughs> 안 하고 있는 걸지도. 오빠 남자 인뿌삐 어케 꼬셔? 나 NTJ인데 미치겠어. 그 여자가 NTJ고 남자가 인뿌삐잖아. 이거는 꼬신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냥 잡아먹는다고 생각해야 돼. <laughs> 남자 따먹 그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느낌으로 가야지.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떡볶이 아줌마 느낌 있지. 아유, 가만 있어봐. 아, 왜 이래. 가만 있어봐. 어? 아, 좋은 거야, 좋은 거. 4살 오빠인데? 하, 심지어 미용하는 사람이라 일할 때는 플러팅 해놓고 사적으로 만나면 아무 말도 안 해. 그건 flirting이 아니야. 좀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너가 손님이었니 혹시? 그건 이제 그냥 일종의 립 서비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지. 그걸 flirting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아니, 지인의 친구라 소개받아서 미용하러 간 거야? 친구인 게 먼저? 뭔 소리야? 얘 봐, 슈퍼챗을 안 하면서 질문을 하니까 엉망진창으로 지금 질문을 하잖아. 이러면 안 된다고. 형, NTJ도 리드 당하는 거 좋아해? 이거는 MBTI에 좀 환장한 사람이 하는 질문인데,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는 거면 뭔들 안 좋겠냐, 그렇게 생각을 해야지. MBTI를 좀 떠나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 이거는 뭐 어떤 MBTI는 뭘 하는 걸 좋아 이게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그러니까 좀 더 디테일하게 말하면 예쁜 여자가 하면 안 좋아? 좋잖아. 남자 입장에서 예쁜 여자가 야, 솔직히 나 쳐다만 봐도 좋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얘들아. 그러니까 여기서 MBTI가 나올 게 아니야. 남자들끼리 있는데 여자가 지나가. 오, 존나 예쁘다. 오, 나보고 한 거야, 개새끼야. 나 지금 봐봐. 각도를 봐. 나잖아. 왜 그게 나라고. 야, 가서 물어볼까? 이게 남자다.
도비도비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어?
아니 형, 그니까 아는 오빠가 29살 미용원장 오빠를 소개시켜줬어. 그래서 머리하러 갔는데 영업용 멘트 개쳐서 어지러웠어. flirting 아닌 거 알아오. 그러다 그 소개시켜준 오빠랑 나랑 원장 오빠랑 셋이 술 먹었는데 걍 갠톡 몇 번 주고받은 게 다라서 아직 꼬시고 말고도 아니야. 그냥 찡찡대봤어. 사실 이제 뭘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
야, 이걸 몰라? 너는 NTJ의 수치다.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말해봐. 지금 네 마음속에 딱 시키고 있는 행동이 있잖아. 이게 지금 활활 타올랐잖아, 지금. 드그드그다다 드그드그다다다다다. 이야! 다음번에 오빠 만나서 뭐 해야 돼? 오빠 왜 이렇게 잘생겼어? 오빠 왜 이렇게 멋있어? 오빠 너무 왜 이렇게 예뻐? 오빠 고추 만져? 아니, 오빠 왜 이렇게 멋있어? 계속 그냥 이지랄 해버려. 오빠가 어? 아, 그래? 머쓱? 진짜? 머쓱 머쓱 이런단 말이야. 그럼 이제 집에 가서 네 생각밖에 안 나요. 인뿌삐가 맞다면, 진짜 좋아하나? 이렇게 까지 했는데 가만히 있으면 난 남자도 아니야. 그래, 나도 뭔가 해봐야겠어. 다음에 만나. 저기 저번에 막 나한테 한 얘기 있잖아. 그래서 나도 하는 얘긴데, 너 되게 이쁜 거 같아. 뭐? 이쁜 거 같아? 이쁜 거 같아가 뭐야, 오빠. 이쁘다고 해야지. 이쁘다 해봐. 어? 아, 이쁜 거 같은 게 아니고, 다음에 하면 안 돼? 아, 지금 해. 지금 오빠 뭐 하는 거야 지금 짜증나게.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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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 얼굴 시뻘개져 이러면서 이걸 안 하네. 바로 그냥 꽁냥꽁냥 하다가 바로 그 다음부터 씨, 니 잘하는 거 있잖아. 그러고 나서 팅! 탁 해갖고 이제 바로 화력으로 부어버리는 거지. 다 밀어버려 그냥. 이걸 안 하네. 아, 뭔 개 같은 소리야. 아니 만날 기회가 없다는 건 또 뭐야. 아, 너 뭐 어떻게 해야 돼. 만남 주선은 어떻게? 만나자고 해. 자, 카톡을 켜고 들어가서 그 오빠를 눌러. 누르고 너 이제 뭐 타자 아이폰이야? 아이폰 타자 이거 그거잖아. 옆으로 이게 키보드처럼 쓰는 거. 나는 아저씨라 천지인이야. 해갖고 오빠 다음 쉬는 날 우리 만나요. 이렇게 보내. 그럼 주선이 되잖아. 뭐가 더 필요해? 갠톡만 하는 사이라니까? 그러니까 톡으로 보내라니까? 나 혈압 오르게 하지 마. 피부 안 좋아져. 인프피가 부담스러운 건 싫어한다니까? 짜증나게 하네. 내가 뭐라 그랬어? 남자는 이쁜 여자가 말을 걸면 부담스럽지 않아. 아주 쉬워. 굉장히 심플한 생물이야. 남자는 이쁜 여자가 말을 걸면 부담스럽지 않아. 오케이? 아니 여러분들 NTJ가 맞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MBTI도 물론 이제 평소의 스탠스지. 이게 또 사랑에 빠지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숙녀분이시잖아요. 아, 그럼 그럴 수 있어요. NTJ도 여자잖아. 여자가 아무리 뭐 성격이 드세고 뭐 NTJ고 뭐고 MBTI가 뭐고 그래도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는 한없이 어린 양이에요. 그게 여자다. 이렇게 여자를 모르네. 뭐 MBTI 검사를 뭐 다시 해보라는 둥 자꾸 막 딴소리하고 막 뭐 객관적으로 내 외모가 상대에 비해 급이 많이 낮은지 확인해보면 답 나올 듯. 그걸 객관적으로 어떻게 하니? 무슨 막 다 등급 매겨져 있니? 그리고 그게 또 일정 부분 이상 올라가면 또 취향의 영역이란 것도 존재하는데 그거 어떻게 하니 그거를. 사실 다른 MBTI면 그냥 들이대겠는데 인프피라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음. 응 알겠어. 아 그러니까 인프피, 아휴, 그러니까 인프피, 아 이게 이렇게 말하면 또 인프피 친구들이 또 똑당해 하는데, 인프피는 그냥 아 예쁘다 하면 좋아해요. 아 예쁘다. 인프피는 할 수 있는 게 간택 당하기밖에 없어. 그래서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츄르 줄까? 그래 그래, 그냥 이러면 좋아해. 이 봐라, 이 봐라. 아 맞다, 그 오빠가 자기 연상만 만나봤는데 어린 사람이랑 술 마시는 거 처음인데 25살이랑 마시니까 좋다고 했어. 이게 바로 뭐다? 필요 이상의 의미 부여다. 아, 여러분 NTJ가 고장나면 이렇게 됩니다. 일로와. 일로와.
가져가. 자. 찐따 인증서 발급. 뭔 소리야. 혹시 연하 가망 없나? 왜 저래? 아, 진짜. 아니, 왜 지금 본인이 잘하는 거를 잘하면 돼. 왜 막 안 하던 짓 하려고 하니까 지금 안 되는 거 아니야. 안 하던 짓은 이제 못 하는 거야. 안 되는 거라고. 아니, 왜 자꾸 이제 어떤 거에 유리한 그런 상성이랑 이런 것만 하려 그래. 네가 잘하는 걸 하라고, 네가. 자, 1번 카톡으로 만나자고 하세요. 2번 만나서 잘생겼다고 하고 멋있다고 하세요. 3번 다음에 또 만나자고 하세요. 4번 잘생겼다고 하고 멋있다고 하세요. 자, 5번. 자, 두 번 했잖아? 그때 멱살 잡는 거야. 예쁘다고 말하세요. 지금 예쁘다고 말하세요. 대답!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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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뚝! 나한테 이렇게 한 여잔 너가 처음이야 하면서 바로 이제 사랑에 빠지지. 오케이?